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자, 오늘 타로 운세로 10월 운세를 한번 볼게요. 타로로 보는 10월 운세입니다. 10월 달은 계묘년 임술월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계묘년을 서서히 지금 마무리해 가는 과정에서 10월 운세는 어떨지 한번 볼게요. 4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은요, 제가 이따가 번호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그 사이에 주파수를 맞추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한 곡 듣고 올게요. 네, 그럼 여러분들에게 번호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1, 2, 3, 4 순서대로 여러분들의 10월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카드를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10월 운세 즉석에서 한번 뽑아봅니다. Knight of Cups 카드네요. 자, 이 카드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이 카드는 누군가한테 제안을 받는 모습이고요. 내가 제안할 수도 있는 모습입니다. 제안 받는다, 제안한다 이런 것들은요, 관심사. 그러니까 제안을 받는다 그러면은 내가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는다, 주목을 받는다라는 것이고요. 내가 제안을 한다라는 것은 조금은 좀 공격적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모습이고요. 근데 이 컵을 들고 있다라는 거는요, 이렇게 차를 마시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술보다는 차 느낌이다라는 거. 그러면은 조용하게 누군가와 이야기할 일이 있다라는 것이죠. 1대1 대화를 나눠야 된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다. 독대해야 된다. 조용히 이야기를 나눈다. 자, 나와 상대되는 모든 것들 이렇게 보시면 되는지요. 그러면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는 것이고, 또 내가 가야만 하는 곳이 있는 것이고, 내가 만나야 하는 사람이 있는 것이고요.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 컵이라는 것은 어떤 마음을 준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차 느낌, 꼭 일적인 느낌보다는 사실 이 감성적인 것, 감정적인 것, 그리고 여러분들의 현실적인 것보다는 뭔가 좀 이상적인 것들, 이런 것들을 좀 실현시키기 좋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뭐 타로를 배웠다 그러면 난 타로 카드 이제는 만들고 싶어. 나는 내 거를 갖고 싶어. 이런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문서나 서류, 이런 것들을 얻을 수는 있지만은 그것이 어떤 너무 현실적인 부분에서 그것에서 넘어서서 누군가와의 감정적 교류까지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복합적인 카드예요. 이 카드가. 자, 하나 더 봅니다. 역시 또 컵이 나왔네요. Ace of Cups 카드입니다. 자, 컵이라는 건 지혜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지성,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 이런 것들을 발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10월달에 여러분들은 발휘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또 에이스라는 것도 처음 시작한다라는 것도 되는 것이죠. 뭐 상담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거를 또 공부를 또 새로 들어가는 분들, 이런 분들에겐 좋을 거고요. 자, 또 한 장 봅니다. Six of Sword네요. 이제 이런 것들을 현실적으로도 또 사용할 수 있게끔 누군가와 감정적으로 감정 교류를 통해서 내가 정보를 얻고 정말 고마워하고 인사할 수 있는 모습이거든요. 현실적으로 써먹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 명이 같은 포즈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나와 경쟁하는 사람도 있지만 분명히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단체 활동에서의 도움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디테일 카드 한번 뽑아볼게요. Six of Wands 카드네요. 또 6번 카드가 나타났습니다. 자, Six of Wands 카드라는 거는 어디에 들어간다라는 그것입니다. 내가 누구한테 제안받아서 어디론가 들어갈 수 있는 모습. 그리고 여기 헤드폰 같은 이 기호가 있는데요. 자, 내가 운명적인 일을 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도 있고요. 여기 목성의 기호가 있습니다. 목성의 기호라는 것은 내가 이 일을 확장할 수 있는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확장한다.
자, 어떤 일을 시작했다라고 한다면은 이제는 좀 더 확장할 수 있는 그 기회가 10월 달에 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사주팔자 카드로 뽑아보겠습니다. 기축이 나타났네요. 기축이라는 카드입니다. 기축은 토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쨌든 이것은 어떤 돈이라는 그 개념 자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재물운으로 올라가는 모습인데요. 그 재물의 크기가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10월 달에 뭔가 좀 불릴 수 있는 것, 내 자산을 좀 불릴 수 있는 그 충분한 기회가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자, 정리해보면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진심으로 추천받고 또 제안받고 해서 그걸 현실적으로 써서 내가 운명적인 일을 만날 수도 있는 거고 확장할 수 있는 거고요. 그 과정에서 기분이 좋은 일이 있다. 컵이라는 거는 정말 내가 웃을 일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기축 나왔죠. 이거는 내 자신감이 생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10월 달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누군가한테 제안받고 현실적으로 쓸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1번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10월 달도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네, 2번 그림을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10월달 운세를 즉석에서 뽑아보면서 시작해봅니다. 자, 10월달 어떤 일이 있을까요? Six of Sword 카드고요. 또 식스 카드인데 이번엔 Coins 카드입니다. 식스라는 것은 6번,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5번이라는 그 갈등과 조금 힘든 그런 과정에서 이겨내서 새로운 곳으로 이동한다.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10월달이라는 것은 2023년에서 힘들었던 것을 좀 해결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것을 공간 이동이라든지 아니면은 새로운 일을 시작함으로 인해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사주를 기반으로 보기 때문에 한로, 그러니까 24절기에 보면은 10월달 7일이나 8일이 한로 상강 이렇게 될 겁니다. 한로고 그 다음 15일 후가 상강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추운 기운이 탁 들어오는 이 10월달에 여러분들은 새로운 그런 기분을 맞이한다.
그동안 얼마나 더웠습니까? 비도 많이 오고요. 자, 이번 연도도 추울 수도 있지만 10월 달에는 그래도 선선한 그런 기운이 들잖아요. 뭔가 활동하기 좋잖아요. 그래서 이사하고 이동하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데 거기서 들어오는 돈의 어떤 안정성이 보인다 라고 저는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어떤 사람이 이렇게 돈을 찍어내고 있다, 혹은 계산하고 있다, 혹은 또 내가 돈 번 것을 무언가 좀 누군가에게 나눠주거나 아니면 나의 통장에 아니면은 그 내가 정말 필요한 곳에 쓰기 위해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모습, 계산하는 모습입니다. 재물운이 좀 올라간다는 것은 이 그림에서 당연히 나오는 거고요. 그럼 60갑자 카드, 사주팔자 카드로 좀 더 알아봅니다. 정묘네요. 정묘, 편인 그래가지고 10월달에는 약간은 내가 예민해질 수 있다. 정묘라는 글자가 전부 예민하고 그런 것은 아니지만 묘라는 글자는 그 토끼를 의미하잖아요. 귀를 바짝 세운다. 그래서 귀를 바짝 세운다라는 것은 내가 누군가한테 들을 일이 있다. 뭔가 좀 들어야 된다. 이야기를 들어야 된다. 정보를 파악해야 된다라는 것이 있고요. 여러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그 특별한 능력, 그런 것들을 개발해야 되는 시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묘라는 글자 자체가 도화살입니다. 도화살은 뭐예요? 복숭아꽃 이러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킨다라는 것, 여러분들의 무대가 생긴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 보면 어떤 사람이 이렇게 춤을 추고 있고 이 사람은 가야금을 키고 있습니다. 문학적인 것, 스포츠 예술적인 것들, 그것이 아니더라도 그런 부분을 갖다가 가미시켜야 된다라는 모습, 그래야 잘 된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것이 10월달입니다. 또 한 장 뽑아볼게요. 병오네요. 태양이라 그럽니다. 이 카드는요. 태양의 중심에 있다라는 거죠. 태양은 만물을 비춰주죠.
날씨가 흐리다 해도 태양은 떴죠. 안 보일 뿐이고. 그리고 우리는 태양을 눈으로 직접 이렇게 바라보기가 좀 힘들죠. 빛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빛난다. 내가 어디론가 이동한다. 이런 것도 있죠. 자, 그러면은 정리해보면 어떤 돈을 벌기 위해서 이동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내가 무대가 생겨서 이동되는 것도 있고, 그 중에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이고요. 내가 어떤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연마해야 되는 10월달이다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마지막 카드 뽑아봅니다. 갑자네요. 일단 공부 새로 시작하는 거 좋고요. 또 이 사람이 책 뭐 피고 있잖아요. 그리고 책도 많이 있잖아요. 검토해봐야 된다. 여러분들이 돈을 투자하고 또 어딘가에 지출하고 예금하고 적금한다 해도 굉장히 잘 정보를 듣고 여기저기 정보 듣고 잘 파악해서 최종 결정해야 된다. 그러면은 10월 달에 이 10월 초에 바로 딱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시간을 두고 많은 정보를 듣고 보고 좀 싼데, 그리고 내가 예금을 한다 그러면은 이자율이 높은데 이런 데를 알아볼 수 있는 데고요. 또 이사를 간다라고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문서 취득에 대한 운이 있다라는 것을 이 카드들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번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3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10월달 운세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즉석에서 한번 뽑아볼게요. Six of Cups 카드입니다. 자, 식스라는 것은 아까 2번 분들도 나왔지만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5번 갈등. 자, 참고로 1번에서 시작을 해서 2번에서 누군가를 만나고, 그렇죠? 3번에서 집단을 이루고, 4번에서 좀 안정을 취했는데 5번에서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다 보니까 갈등이 시작된다. 자, 6번에서는 그 갈등의 약간의 봉합 이런 것들을 의미하죠. 그런데 컵 카드로 되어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좀 안 좋았던 것들, 이런 것들이 10월 달에 이제 좀 봉합되는 모습 일단 있고요. 또 누군가에게 상을 받는 그런 모습도 됩니다. Six of Cups라는 건 그렇고요. 누군가한테 프로포즈를 받을 수도 있다. 제안을 받을 수도 있다. 혹은 여러분들이 2023년도에 해오던 것들에 대한 보상, 어느 정도의 결과, 이런 것들을 맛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장 뽑아볼게요. 역시나 또 컵 카드가 나타났네요. 오늘따라 컵 카드가 많이 나타나는데요. 컵이라는 거는 어때요? 물. 컵에다가 담는 건 주로 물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워터의 그 기호이다. 워터의 의미다라는 거. 물은 그 오행 중에서 가장 응축하고 모인다라는 것. 그리고 생명의 원천이다라는 것. 그리고 지혜와 지성 이런 것들도 의미하고, 더 확장하면 이 달처럼 어떤 보호하고 양육하는 것. 내가 누군가를 좀 보호해주고 양육해줘야 된다라는 것 10월달에 있습니다. 자, 누군가 우리 가족 중에 좀 아픈 사람이 있으면 내가 좀 보호해줘야 되는 것이고, 또 잘 되라고 좀 기도해줘야 되는 그런 모습도 있어요. 여러분들 윗사람한테 좀 잘하면, 그리고 부모님한테 잘하면 거기에 대한 보상을 좀 받는다라는 것도 있고요. 내가 조금은 기도할 일도 있다. 10월달에. 누구누구 잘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들 가족 중에서 수능 시험 보시는 분들 있다라고 한다면은 더더욱 그렇겠네요. 그리고 좋은 사람을 만난다라는 것도 이 카드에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감각적으로 나와 좀 맞는 사람, 갈등을 좀 봉합하니까는 이제 새로운 사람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디테일 카드를 한번 뽑아볼게요. 사주팔자 카드예요. 네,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임오가 나타났습니다. 재물을 의미합니다. 내 재물의 이동, 그리고 보상받는 것이 그 재물일 수도 있는 것이고요. 내가 내 스스로 무언가를 바꿀 수도 있는 거죠. 차를 좀 바꾼다라는 것. 차가 어디가 좀 고장이 날 수도 있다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새롭게 좀 바꾸고 정비하고 또 내가 갖고 싶었던 물건 사고, 이런 모습이거든요. 자, 임오라는 거는 적토마이기도 한데 그냥 주로 이 검은 말도 의미를 하죠. 검은 말이 어떤 힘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힘이 어떤 재물적으로, 재적으로 발휘가 된다라는 것. 그래서 지출을 해야 될 수도 있고 들어올 수도 있는 그런 가운데에서 내가 결정해 줘야 되는 것들, 결제 서류 내가 사인해야 되는 것들, 아니면 그 결제 서류 잘 내가 만들어야 되는 것. 예를 들어서 재개발 재건축을 하는데 도면을 그린다. 또 서류 작성을 한다. 이런 분들에게 상당히 좀 적중률이 높은 그 10월일 것 같다. 자, 또 한 장 뽑아볼게요. 갑진이네요. 아무래도 처음에는 이렇게 공부를 한다거나 사람을 만난다거나 좀 편안한 모습 이런 것에서 좀 시작을 하는데 결국에는 10월 말로 갈수록 재적인 활동을 많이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건 돈을 쓰는 것도 되고 또 내가 벌어들이는 것도 되거든요. 또 돈 때문에 신경 쓸 일도 있다라는 것을 좀 유의해 주시기 바래요. 너무 비경제적인, 그러니까 비효율적인 지출 이런 것들을 줄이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한 장 뽑아볼게요. 자, 그렇게 되면 Eight of Staves 카드처럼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 누군가 나와 같이 하는 사람들, 그리고 나의 선생님 이런 분들과의 교류를 통해서 단체에서 즐거운 일이 있다는 것, 내가 리더가 될 수 있는 그 10월 달이 된다라는 것, 이런 것들로 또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10월 달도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네, 4번 카드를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10월달 운세를 봅니다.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디테일하게 한번 볼까요? Five of Staves 카드네요. 자, 이 카드는 사람들이 뭔가 회의하고 있는 모습 같기도 하고요. 좀 더 다투고 있는 모습 같기도 합니다. 일단 여러 사람이 모여서 같이 머리를 맞대고 할 일이 있다라는 것도 되는 것이고요. 또 어떤 친구들, 인간 관계에서의 갈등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회사 내에서는 좀 회의를 많이 해야 되는 것이고, 모니터도 많이 해야 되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 시작한다 그러면은 연습도 많이 해야 되는 것이고, 많은 배움도 가져야 되는 것이고, 이 5번이라는 숫자는 사실 어떤 갈등을 의미합니다.
그 갈등이 앞으로 이 진척되는 것이 여기서 이제 발전하는 것이 좋은 방향으로 좀 가면은 좋은 거죠. <laughs> 좋은 게 좋은 거죠. 하지만 이 갈등을 겪어야 된다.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는. 그게 가족이건 직장이건 분명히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자, 또 하나 볼게요. 혹은 회의를 많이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고요. 데스 카드네요. 데스라는 거는 여기 생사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어떤 일을 끝내면 또 다른 일이 생겨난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입니다. 좋은 일이 반복될 것이다. 어떤 것든 희로애락이 있고 생로병사가 있다. 좋게 좋게 생각하면 새로운 좋은 것이 나타날 것이고, 아, 나는 이거 좀 하나 해결했더니 왜 또 이렇게 힘든 일이 나타나 라고 생각하시면 또 그렇게 힘들 수도 있어요, 사실은. 자, 그런 것보다 일단 데스라는 거, 어떤 일을 좀 빨리 끝내야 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회의를 통해서, 그 회의라는 게 여러분들 그 정치 뉴스 같은 거 보면 아시잖아요. 국회 본회의든 무슨 회의든, 대정부 질문이든 사람들의 어떤 말이 오고 가는 곳에서는 분명히 어떤 말을 세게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나와 의견 충돌한 사람이 있다. 그래서 그런 결론을 빨리 내서 좋은 방향으로 가야 하는 그 10월 달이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니 아까 말씀드린 발전 방향이 분명히 이렇게 재적인 부분으로 간다. 재물 취득이 있겠다. 과정은 좀 쉽지 않은데 재물 취득이 상당한 그런 10월 달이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사주팔자 카드로 한번 볼게요. 또 잿살, 태네요. 역시 어딘가에 이 한 군데에 집중해야 되는 모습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강아지를 끌고 이 산 위에 올라가서 어두운 밤인데도 불구하고 어디 한 군데를 응시하고 있습니다. 집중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목표를 새로 세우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어떤 거를 끊어버리고 새로운 것을 시작할 때라는 것이 여러분들의 10월 달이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다이나믹한데요, 여러분들은. 정묘가 나타났고요. 한 장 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계묘가 나타났습니다. 정묘, 계묘 이러니까 토끼를 의미하죠. 토끼는 귀를 쫑긋 세우고 있습니다. 남의 이야기도 잘 들어야 되고요. 또 어떤 사람과 경쟁하고 또 토론하고 토의할 때는 잘못된 부분을 확실히 좀 짚어주어야 하는 그런 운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만이 잘할 수 있는 일들을 개발해야 된다라는 10월 달이고요. 어떤 문서 취득도 상관이 있습니다. 문서 취득이라는 것은 뭐 여러분들만의 자격증, 어떤 기능사, 기사 자격증, 시험, 또 실기시험 이런 거 있는 분들은 이제 준비를 서서히 잘 해가고 있다. 뭐 음대 시험이라든지 미대 시험이라든지 체대 시험이라든지 이런 것들, 혹은 여러분들 가족 중에 그런 분들이 있으면 준비가 어느 정도 잘 돼간다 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묘라는 건 이제 계묘년이 다 이제 좀씩 거의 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도 끝까지 끈기 있게 가져야 되는 게 10월달이라는 것이에요. 집중해야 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재물운으로 올라가는 거 집중하면 분명히 나타나고 이런 자격증도 딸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자, 4번 그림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매우 매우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